첫째, 나는 복된 사람이 결코 아니기 때문입니다. 복이 임하고 이미 복을 받은 복된 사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건에 이르도록 자신을 연단하지 않고 경건하게는 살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싫은 것입니다. 경건하게 산다는 것은 복이 임한 복된 사람의 확인입니다. 또 구별입니다. 그리고 증거입니다. 이 말씀이 비수가 되어서 여러분의 가슴에 꽂히시기를 바랍니다. 좌우의 날선 검이 되어서 이제는 심령과 골수를 쪼개고도 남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삽니다. 그렇지 않고 여전히 똑같다면, 지난주와 같고 지난달과 똑같다면 교회부터 떠나게 될 것입니다. 아니, 순서는 교회를 옮기는 것이 먼저일 것입니다. 왜죠? 사탄 마귀가 삼켜버리기 때문입니다. 사탄 마귀가 가장 먼저 삼켜버리는 사람, 경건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경건하지 않아도 된다고 하는 사람입니다. 경건에는 관심이 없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삼켜버리기가 매우 쉽기 때문입니다. 기억하십시오. 교회 다닌다고 다 천국에 가는 것은 아닙니다. 지옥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다 경건하게 살 수 있는 복이 임한 복된 사람이 아닙니다. 내가 복된 사람인가를 생각하실 수 있는 여러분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의문이 생기게 되지요. 복된 사람이란 정확하게 어떤 사람인가? 그래서 경건의 생활을 할 수 있어 주신 삶을 경건하게 살 수 있는 사람이란 어떤 사람인가? 예수님께서 명확하게 가르쳐 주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서 십 절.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임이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어떤 사람이 보기만 복된 사람이라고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까? 우리가 잘 아는 팔복의 사람입니다. 즉 심령이 가난한 사람, 애통하는 사람, 온유한 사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 긍휼히 여기는 사람, 마음이 정결한 사람, 화평케 하는 사람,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사람입니다. 잘 들으십시오. 이런 사람이 경건하게 살아가는 것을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경건의 생활이 가능한 사람입니다. 내가 어떤 사람이었는가를 진지하게 생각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확하게 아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해결책은 뒤에서 따로 말씀드리겠습니다.